이런 밥상 받아보겠어?
오.
이런 씨.
사먹지.
생각할수록 열받아 죽겠네 진짜.
그 와중에 그 와중에
까먹지? 에이, 에이 못났어, 못났어.
까먹지?
한마디 했어, 한마디 했어.
사먹지.
생각할수록 열받아 죽겠네 진짜. 온몸이 다 여기가 다 이렇게 칼이랑 막 다 이거 막 손 뱄잖아. 그 와중에 이렇게 막 등에서 식은땀 나고 남편 한 끼 좀 맛있게 좀 해주려고 그러는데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쁜데?
오.
생각할수록 열받아 죽겠네 그냥.
어, 나의 멘토야.
다른 부부 최수종 부부 봐봐. 최수종 씨를 가서 좀 본받으라고. 자고 나면 옆에서 아내가 자면 가슴이 떨린대.
그거는 뻥이야. 그거는 뻥이야. 그거는 뻥이야.